내가 국민체조를 가르쳐 줄 거야, 이 사람들한테. <laughs> 나도 따라하자. 엘레미. <laughs> 앞에서 이거 하고 있어요. 엘레미.
Grisophilin.
아, 이거 무좀약이 이거 삽니다. 오늘도 발라봅시다. 나라 깨끗하게 나라. 피부병인데 그 습진 같은, 아, 난리도 아니에요. 와, 이 친구들은 심각합니다. 오늘 나가가지고 블루투스 스피커 샀어요. 이거 에서 영화관 만들어줘가지고 오늘 한 50명 정도 본 것 같아요, 진짜. 여기가 쿵푸 세상. 여기 어떻게 중국 그 막 무술하는 막 그것만 다 여기 알려줘가지고 애들이 막 쿵푸 쿵푸 막 이러고 있는데 여기를 마법의 세계로 지금 바꿀 생각입니다. 오늘 그 신비한 동물 사전 보여줬는데 아이들에게 쿵푸가 아니라 마법의 세계로 볼 거랑 이제 다 샀고 같이 나눠 먹고 있고, 배고프다고 하면 불러다가 같이 먹고 아이들이랑 또 놀고 영화도 보고 치료도 해주고 전도도 하고 많이 했습니다, 오늘. <laughs> 자, 아침입니다. 오늘은 이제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파악을 해보고, 여기 가스파가 빵 들고 있어요. 지금 건축하는데 사람들 위문 갑니다. 위문. 일 잘하라고 빵 사들어가지고 <laughs> 여기 바지는 풍선하고 사탕하고 과자하고 챙겨. 숲속에 마을 구석구석 돌아다니다 보면은 애들을 만날 거기 때문에 그 아이들한테 이제 조금씩 주려고 챙겼습니다. 아, 안녕 얘들아. 어야. <laughs> 안녕. <laughs> 안녕 얘들아, 안녕. 여기도 토끼가 살고 있네. 안녕 토끼야. 어이야. <laughs> 빵은 전달을 했고. 아이고 야들아, 여기서 씻으면 니네 병난다. 와, 꽃 폈다. 와, 예쁘다. 꽃 펴가지고 이제 꼴짜기를 들어와 봐야 돼요. 사람들도 분명히 뭔가 필요할 거예요. 여기 애들은 밖을 안 나오기 때문에 과자하고 사탕하고 줘야겠다. Village까지는 안 갈 건데. 아, 맞아, 여기 긴 바지 입고 와야 되는데. 가스파, 여기는 아니야. 돌아가자, 돌아가자. Back, back, back.
Huh?
어, 여기 이거 우리 다 아니야.
What? Yeah, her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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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무슨 증상이지?
Oh. Oh. No medical.
Come on. What's this? 에? 그게 뭐야? <laughs> 여기? 아! 그 뭐야? 거기가 어떻게 아프지? 왜 아프지?
Yeah.
아니, 방금 여기 마을 무슨 촌장님이라고 해가지고 만났는데 이쪽이 아픈가 봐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의약품들은 간단간단한 거라서 저런 것까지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데 봐야겠다, 나중에.